켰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앨범 Yo, what's good, homie? Yo. 여러분 앨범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들 위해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병 스케이트보드 한번 한 달 전에 라방에서 들려준 노래 Yes, it's right, baby. Uh-huh. 여러분 혹시 어떤 곡이 제일 좋았어요? 그 앨범 중에서. Yo, my man, 용우, what's up? What's good? What's good, homie? Yo, 스케이트보드? 스케이트보드 가장 좋았어요. 타이틀곡이랑. Yo. 대부분 Walking Down the Street, 아니 대부분 스케이트보드 노래를 좀 많이 좋아하시는군요. 음, 저도 그 노래 참 좋은데요. 콜드 형이랑 한 곡도 너무 좋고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는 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타이틀곡 앨범도 나온 겸 엄청 오랜만에 나왔거든요. 사실 앨범으로 나온 게 한 거의 일곱 달? 일곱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야, 일곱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이제 좀 되게 오랜만에 해서 항상 여러분. You know? Spaghetti, spaghetti, let's get it. 여러분, 제가 다음 앨범 때도 많이 들어줘야 돼요. 술이랑 콜라랑 같이 먹고 있어요. 토비는 애기라서 열 시 전에 빨리, 열 시 전에 자야 돼요. 토비 자는 거 깨우면은 다시 잠들게 하는데 너무 많이 걸려요, 시간. 요. 무슨 스파게티 먹냐면 제가, 제가 손수 메이, 손수 메이드한 아무튼 여러분, 그래서 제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여러분 앨범 잘 들으셨나요? 정말 열심히 만들었거든요. 사실 조금 여러분, 내 팬분들한테 뭔가 칭찬을 받고 싶어요. 여러분 마음에 드셨나요? 여러분을 위한, 그리고 저를 위한 앨범이었어요. 탄가, what's up, 탄가, yeah, let's go homie, yeah.
어제 기리보 형, 형한테도 보내고 팔로 형한테도 보내고 호미한테도 보내고 데디 형한테도 보내고 또 누구한테 보냈지? 보냈는데 반응들이 다 너무 좋아서 너무 감사했어요. 처음으로 제가 약간 모든 트랙들을 다 총, 총괄하고 뭔가 <clears throat> 작곡이나 편곡이나 좀 많은 것들을 참여하고 많은 것들을 참여했었던 앨범이고 그만큼 사실 공도 많이 들였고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그럴 거고 그래서 생각이 든 게 앞으로 이제 후회되는 앨범은 내지 않겠다라는, 너무 진지하죠? 여러분 좀 재밌는 얘기 좀 해볼게요. 요. 재밌는 얘기 좀 해볼게요. 머리 하얀색 잘 어울릴 것 같다고요? 재미없어요 그거. 좀 더 재밌게. 오케이. 이 바득바득 깔았구나 느껴졌어. 바득바득 갈진 않았고요. 재밌게 했어요. 치즈볼 음원 내주냐고요? 음원 치즈볼 대신에 제가 단 거, 따, 다른 걸 들려드릴게요. 다른 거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준비됐어요? 전 됐어요. 여러분 준비됐어요? You ready? 제가 오랜만에 제가 이거 작년에 녹음했던 건데 이게 제 맥북에 있더라고요. 이게 원래 Can't Eat Everything 원래 버전.
Yeah, forty hoes. Yeah, forty hoes. forty hoes, huh?
이 노래 들으면서 우리 같이 Turn up 해볼까요? Turn up.
Uh, yeah, forward I mean 숨어있어. Yeah, 바보 갱생 모두 빠져있어. 터는 track 만들어낸 땡 hate 딴지 걸어. Yeah, 쪼꼬티 땡 huh? 시선은 내게 듣지만 신경 꺼줘. 버거 먹어 fuck 어리석은 넌 벌어 벌어 I'm a fucking baller like I'm Kobe. 겨우 벗어 던져내 고비 날 모르는 중이 많아 병신. 나 보기 전에 먼저 잡아도 음식 나라니 보면 웃기지 대좀 판사.
하,
Yeah.
사실 이 곡이 더 좋은 것 같아요. Can't Eat Everything보다.
붙여 붙여 내 이름 앞에 look it proper proper better be proper huh?
<laughs>
이런 내 태도 위험 못해 나 You can stop bitch 알아도 위험 못해도 Bad Lou on this loop 올라타는 school track All that do it that old school 여기서 bad devil Forty hoes 먹어줘 forty hoes forty hoes forty scoring 내게는 있어 저 안에 총이 forty hoes 먹어줘 forty hoes forty hoes forty scoring 내게 있어 저 안에 종이 종이.
Bitch, I'm a tattoo. Time to school track. Far as you going? 내게는 있어 혀 안에 총 skrr skrr. 오케이. 요즘에 skrr 하면 되는 거죠. Skrr. 스케이트보드 데모 버전 들려줄까요? 스케이트보드 데모 버전 있어요. 스케이트 데, 데모 버전 있어요. 잠시만요. 스케이트 데모 버전 이런 거. 원래는 그 hook, 스케이트보드의 hook이 hook은 아니었어요.
에이, 어, 고급진 남자와 어울려는 싸울 때 화도 못내 왜 먼저 내 몸에 있는 scar는 해지.
원래는 이게 가이드고 이게 원래는 verse였었는데 이제 저렇게 되고. 그래서 이번 앨범에 좀 코러스도 많고 The Flow 이 곡이 이제 그렇게 탄생한 거죠. 그래서 이런 곡이 된 거고.
어제 저녁 I say 답답해 아무렇지도 않은 척해 너.
어? 멜론 검, 인기 검색 일 위였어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만든 비트 하나 들려드릴게요. 비트 하나 들려드려도 될까요, 혹시? 어디 갔냐? 여기 있다. Yo, I'm the man. Then start to take them fat peppers in my tab in the square rap. Uh, I'm leaving, and I saw then I sleeping. Uh, you shouldn't do this, and I do this, and I I can, I can do this shit. I can do this shit. And then damn part. And 말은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스파게티 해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아무튼 간에 저는 이미 근데 가보겠습니다. Yeah.